덴마크의 겨울은 한국이랑 비슷하다고 많이 알고 있는데 전혀 아니야. 덴마크의 혹한은 말 그대로 추위가 뼛속까지 파고들어 일상생활이 힘들 때도 많아. 북해를 마주보고 있어서 겨울이면 강풍이 몰아치고 기온은 영하 15도까지 내려가기도 해. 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 단 하나의 기술이 바로 한국 기술이라면 믿을 수 있겠어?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덴마크 사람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삶의 변화를 만들어준 걸까? 덴마크 최북단 스카겐이라는 작은 마을의 할머니와 단둘이 사는 한 소녀가 있었어. 그녀의 이름은 에밀리. 어린 시절부터 이 집에서 살았지만 겨울만큼은 아직 적응하지 못할 정도로 견디기 힘들대. 그녀의 할머니 마르그레테는 오랫동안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었어. 병원에서는 따뜻한 환경이 중요하다고 했지만 에밀리와 할머니에게는 쉽지 않았어. 에밀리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 일하면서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기에 장작을 패는 것도 쉽지 않았고 매년 장작의 가격도 올라서 부담이 되었어. 집안에는 오래된 벽난로 하나뿐이고 그마저도 근처만 따뜻할 뿐 집 전체가 따뜻하진 않았지. 덴마크에서는 주로 전기 난방을 많이 쓰는데 문제는 전기세가 너무 비싸대. 겨울철에 따뜻하게 지내려면 전기요금이 월 100만 원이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대. 게다가 덴마크의 오래된 주택들은 보온이 잘 안 돼서 따뜻함이 오래 유지되지도 않아. 그래서 대부분 장작을 태우거나 전기 히터를 쓰고 집안에서도 두꺼운 옷들을 입고 생활하고 에밀리와 할머니도 마찬가지였어. 집 전체를 데우는 건 불가능했고 벽난로를 계속 때우려면 매일같이 장작을 패야 했어. 그러다 보니 할머니는 추운 밤마다 관절통으로 신음했고 에밀리는 할머니를 보며 고민했어. 이게 최선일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겨울이 깊어지던 밤, 미안하구나. 늘 너를 깨워서. 라는 말에 에밀리는 잠이 깼어. 할머니가 침대에서 웅크린 채 떨고 있었고 그 말에 에밀리의 마음은 찢어지듯 아팠어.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이대로는 안 돼. 에밀리는 고민하기 시작했어. 며칠 뒤 에밀리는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디자인 전시회에 참가하기 위해 기차를 탔어. 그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일하면서 작품을 전시하고 있었거든. 호텔에 도착한 날 에밀리는 로비에서 짐을 정리하고 있는 한 남자를 보게 됐어. 그는 호텔 침대가 불편해서 매트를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 보였어. 에밀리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다가가서 물었어. 혹시 이거 침대 매트인가요? 남자가 밝게 웃으며 답했어. 아, 이거요? 온수 매트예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요. 그 남자의 이름은 박지훈이었어. 독일에 거주하는 한국인이며 유럽에서 겨울을 지내야 할 때 전기 온수 매트를 꼭 챙긴다고 했어. 전기 온수 매트요? 에밀리는 처음 듣는 이름에 고개를 갸웃했어. 네, 물이 순환하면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방식이에요. 전력 소모도 적고 보온 효과도 아주 좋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에밀리는 할머니가 떠올랐어. 이거 우리 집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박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어. 특히 어르신께 정말 좋아요. 저희 어머니도 이걸 사용하고 훨씬 편하게 주무세요. 그날 에밀리는 박지훈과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의 온돌 문화에 대해 알게 됐어. 바닥을 데우는 한국의 전통적인 온돌 방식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기술이 현대적으로 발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다고 들었지. 에밀리는 결심했어. 이걸 반드시 집으로 가져가겠다고. 전시회에서 돌아온 에밀리는 빌려온 온수매트를 할머니 침대 위에 깔았어. 에밀리, 이거 우리나라 제품도 아닌데 괜찮을까? 할머니가 불안해하며 물었지. 덴마크 사람들은 자국 제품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편이거든.
그런데 잘 모르는 작은 아시아에서 가져온 제품이라니 걱정하셨지. 할머니, 날 한 번만 믿어봐. 정말 엄청난 매트야. 다음날 아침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이상하구나. 오늘은 무릎이 덜 아픈 것 같아. 그 말을 들은 순간 에밀리는 안도감과 기쁨이 동시에 휘몰아쳤어. 그날 이후 할머니는 한밤중에 깨서 괴로워하던 모습도 사라졌고 조금씩 얼굴이 밝아졌어. 요즘 걸음걸이가 좀 더 가벼워 보이네. 얼굴도 한결 편안해 보이고. 며칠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이 달라진 할머니를 알아본 거야. 우리 집에 한국에서 가져온 온수매트라는 게 생겼거든. 그 말을 들은 순간 마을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지기 시작했어. 정말 효과가 있어? 정말 그렇게 따뜻해? 한번 볼 수 있을까? 소문은 빠르게 퍼졌어. 바로 옆에 증인이 있으니 관심이 갈만도 하지. 그렇게 마을 사람들이 직접 온수매트를 체험해보게 됐고 다들 놀라움을 금치 못했지. 이거 우리 집에 써도 좋겠는데? 그렇게 집, 마을회관, 그리고 노인복지관까지 퍼지기 시작했어. 에밀리는 주민들이 만족해하며 따뜻한 겨울을 보내게 되자 뿌듯하고 기뻤지. 그런데 동네 사람들만 이 좋은 걸 알고 있는 게 괜히 아쉬운 거 있지. 에밀리는 온수매트를 만든 한국 회사에 직접 이메일을 보냈어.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스카겐이라는 마을에 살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저희 마을에서 귀사의 제품을 사용하면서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혹시 덴마크 시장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협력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바로 답장이 왔어. 안녕하세요, 에밀리님. 덴마크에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유럽 시장을 더 확장하고 싶었는데 저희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담당자 확인 후 회신 드릴게요. 그렇게 에밀리는 한국 기업과의 협업을 시작하게 됐어. 덴마크 사람들에게 제품을 소개하고 현지에서 직접 온수매트를 유통하는 사업을 하게 된 거야. 처음엔 작은 규모로 시작했지만 입소문을 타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 한국의 온수매트는 삽시간에 스카겐 전역으로 판매가 되었어. 에밀리 덕분에 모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되었지. 2년이 지나고 에밀리와 할머니는 함께 한국을 방문하게 됐어. 온돌 문화의 본고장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서였지. 한국에 도착한 첫날 밤 한옥 게스트하우스에서 묵게 됐는데 바닥이 너무나 따뜻한 거야. 할머니는 바닥에서 따뜻함이 올라오는 게 가능하구나. 우리 목조주택은 이런 난방 시스템이 불가능하잖니 라고 말씀하셨어. 바닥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자연스레 많아지게 되었고 그 덕에 가족 간의 사이가 더 좋아지는 것을 잠시나마 느꼈어. 박지훈과 다시 만나게 된 에밀리는 이제야 알겠어요. 한국에서의 온돌 시스템은 단순히 따뜻함을 위한 게 아니라 문화 자체라는 것을요. 박지훈이 대답했어. 맞아요. 한국에서는 겨울이 와도 발이 시리지 않죠. 따뜻한 바닥 위에서 가족들과 둘러앉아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게 우리 문화거든요. 그렇게 에밀리와 할머니는 한국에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덴마크로 돌아갔어. 그리고 한국의 기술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어. 덴마크의 작은 마을 스카겐, 그곳에서 할머니와 손녀가 한국의 기술을 만나 새로운 삶을 찾았어. 이제 마을 사람들도 더 이상 추위에 떨지 않아. 마을회관도 노인복지관도 온수매트를 사용하면서 겨울에도 따뜻한 사랑방 같은 곳이 되었어. 이 모든 변화가 한국에서 만든 전기 온수매트 하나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야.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 사용해왔고 그렇기에 별 생각 없이 지냈잖아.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는 혁신과도 같은 제품이라니 너무 놀랍지 않아? 진정한 혁신은 거창한 게 아니야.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그 따뜻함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짜 기술 아닐까? 이 영상으로 마음이 따뜻해졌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고 다음에도 마음을 울리는 감동 스토리를 들고 올게.